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깜짝 놀랐죠? 어, 오늘은 이 학기 맞아서 두 번째 수업인데, 아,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직접 화면으로 수업하는 걸 찍어가지고 올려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학기 들어서 조금 형식을 다른 방법도 좀 해보려고 어, 지금 계획하고 있었는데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 뭐 지구과학 선생님께서는 이 방식으로 계속 수업하셔서 여러분들은 뭐 크게 낯설지는 않겠지만, 선생님은 처음 하는 거라 또 동영상 편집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해보는데 좀 어렵기도 하지만 좀 하여튼 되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아, 좀 전까지 그 첫 번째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시청했던 첫 번째 수업 만들고, 아, 그 마우스 펜으로 도저히 쓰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칠판으로, 물론 칠판 판서 글씨도 별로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수업을 직접 촬영해 보려고 이렇게 시도하는 겁니다. 처음이니까 뭐 얼마나 진행이 되면서 나아질지 모르겠지만 좀 익숙치 않더라도 좀 이해해 주면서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것처럼 자, 두 번째 사람의 염색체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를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왜 항상 이렇게 본수업 시간에는 학습 목표를 그렇게 크게 언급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온라인 때는 꼭 학습 목표를 얘기를 하느냐. 원래 본수업 시간에도 학습 목표를 꼭 이야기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랑 실제로 하면서는 이제 학습 목표 이야기하고 넘어가는 게 익숙치 않아서 그런데, 항상 매 단원에 학습 목표로 나와 있는 그 몇 개의 문장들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그 시간 학습해야 되는, 배워야 되는 핵심이 되어지는 내용이니까 꼭 여러분들 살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 두 가지 정도 잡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의 염색체의 종류와 대립 유전자의 개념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자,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사람의 핵형과 핵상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한번 학습하는데 오늘 그 목표를 두었습니다. 자, 먼저 사람의 염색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람의 염색체는 자, 첫 번째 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사람의 염색체의 수 알고 있나요? 아, 아는 사람도 있고 또 깜빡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람의 염색체는 보통 마흔여섯 개죠. 그럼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세포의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일까요? 아, 그렇진 않죠. 일반적으로, 물론 이제 돌연변이가 생긴 경우는 제외하고 일반적인 세포들은 마흔여섯 개고요. 더러는 스물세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마흔여섯 개의 경우는 어떤 경우? 일반적인 세포인 몸을 구성하는 체세포의 염색체의 수가 마흔여섯 개가 되겠고요. 스물세 개인 경우는 체세포의 절반이 되어지는 경우, 어, 생식세포의 경우 염색체의 수가 스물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보통 체세포의 경우를 얘기를 하니까 마흔여섯 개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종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염색체의 종류는 마흔여섯 개 중에 염색체의 종류는 몇 가지가 될까요? 마흔여섯 개 그대로 마흔여섯 종류가 될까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염색체의 종류는 다 다를까요? 아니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염색체의 종류는 스물세 종류, 일반적으로 스물세 종류 또는 스물네 종류인 경우도 있죠. 스물세 종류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스물네 종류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 어? 이건 좀 예외적인, 아, 예외적인 건 아니고 좀 추가로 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스물세 종류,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종류는 스물세 종류다. 그건 왜 그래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염색체의 개수 마흔여섯 개는 누구로부터 물려받은 거죠? 그쵸, 부모님에게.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각각 반씩. 아버지에게 스물세 개, 어머니에게 스물세 개를 받는데 아버지에게 받은 스물세 개의 종류가 다 모두 달라요. 그래서 스물세 종류.
어머니에게 받은 염색체 스물세 개도 전부 다 달라요. 스물세 종류. 근데 아버지로부터 받은 염색체와 어머니로부터 받은 염색체 중에 그 중에 종류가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는 다 종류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똑같은 것 두 개씩. 그래서 쌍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서로가 다른. 그래서 똑같은 것 쌍, 스물세 쌍의 스물세 종류의 염색체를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스물세 종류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스물네 종류의 염색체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 그건 어떤 경우에 그러냐? 스물세 종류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여자의 경우, 스물네 종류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남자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에 설명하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러면 스물세 종류의 염색체 중에 크게 구분해 보면 염색체는, 염색체의 종류는 크게 상염색체와 성염색체로 구분이 되어지는.